여러분, 이번엔 오징어 맵에 왔습니다. 오징어 맵.
뭔가 이거는 초록색 촉수를 밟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.
배지도 획득했고, 과연 여기에서도 제가 몇 등을 할지 이번에 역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번에는 순조롭게 진행합시다.
네.
만약에 제가 고, 제가 한 턴을 먼저 가가지고 골든지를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골든지가 꼴등을 해서 불쌍합니다.
네.
안 그러셔도 됩니다.
네.
아니에요. 기다리겠습니다.
전 안 기다릴래요.
어?
네, 피도 눈물도 없네요.
예! 내가 꼭 메가지를 역전하고 말 거야.
네, 메가질 꼭 이겨주세요.
아, 메가지가 브라운지를 꼭 역전하고 말 거야.
아, <laughs> 메가
내가 일 등을 할 거야.
브라운지를 꼭 이겨주세요.
네, 제가 져줄게요.
야!
제가 여기서 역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스테이지 삼에 다 있는 거 보셨죠? 제가 역전을 하겠습니다.
제가 역전할 겁니다.
제가 할 겁니다.
제가 할 겁니다.
제가 할 겁니다.
헛!
사 달러.
자, 여러분 여기에 다 모였습니다. 스테이지 사.
너무 좋겠다.
어, 뭐야, 왜 나만 죽어?
아! 아!
나이스.
아, 마지막에 탔어.
아싸! 아싸, 지금 여기에서 지금 누가 이길지.
버려, 버려.
어, 안 돼! 마지막에.
고정관념을 버려. 오케이, 클리어.
자, 안 돼!
소리요. 아!
제가 드디어,
<laughs> 또.
일단 제가 여기서
이야, 제가 드디어 일 등을 했습니다.
네, 벌써 똥이네요.
아, 계속 죽습니다. 여기에서 역전을 할 줄 알았는데 여러분 응원해주세요.
이야. 아니, 이 사람이 진짜, 아, 왜 뒤에서 미는 거야, 막.
제가 봐주는 거예요.
죽으세요.
싫어요. 여기에서는 안 죽을 거예요.
자, 통과!
통과.
Let's get it.
아, 통과 못했어.
전기가 찌직하는데요. 예, 다면은 사망인 것 같습니다.
저도 사망했습니다.
저도요.
스테이지 육.
음.
죽었어. 망할.
우리 다 같이 일 등이에요.
아니에요. 저 혼자 일 등 할 거예요.
저도요.
절대 고, 브라운지를 봐주지 않을 거예요.
여러분들,
저도요.
여러분들도 이 게임을 해서
예.
들어가, 들어가.
경쟁심을 키우시기 바랍니다. 그러나 싸우시는 건 안 돼요.
오, 오징어, 오징어도 그거.
나 먼저 깰 거야. 아, 내가 먼저 깰 거야.
차! 차!
내가 먼저 깰 거라고.
이분들 제가 있다는 거 잊으셨나요?
네.
네.
어? <laughs>
<laughs> 되게 농담이죠? 아니었습니다.
잠깐 어디로 가라는 거죠? 이쪽임 이게.
으아!
아, 오징어 입속. 안돼! 입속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.
아.
내가 일 등하고 말 거야. 꼭. 내가 일 등하고 말 거야.
네, 당신 일 등 하세요.
꼭!
여기 동그란 거 타면은 죽는 것 같습니다.
그 다음 편에는 골든지가, 그 다음 편에는 골든지가 일 등하는 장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맞네요.
네, 제가 봐줄 거예요.
봐주는 거 없습니다, 여러분들.
아, 여러분들 지금 메가지가 일 등 하고 있어요. 저는 지금 봐주는 거고요.
안 봐줘도 됩니다.
전 봐줄 거예요.
뭐지?
지면은 봐준다고 그러면서 하는 거죠.
거예요. 아니요, 진짜 봐주고 있어요.
근데 이건 진짜 사악한 난이도네요. 너무나도 사악합니다.
스테이지 몇입니까? 어려운 거.
스테이지 십일입니다.
십일, 벌써 십일입니까?
여기 골든지가 제일 어려워할 것 같습니다. 빠른 에, 에스컬레이터에다가 그 좁은 길도 있습니다. 오?
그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목구멍으로 통과했습니다. 아, 이거 뭔지 알겠네요.
메가지 안녕.
죽었는데 딱 살아날 때 여기 통과하면 됩니다.
스테이지 구.
헛,
저는 스테이지 B.
큐, 큐, 큐.
저는
스테이지 큐, 큐.
뀨, 뀨.
브라운지가 나타났네요.
에!
제가 역전할 수 있었습니다.
내가 나, 내가 절대 브라운지한테 일 등을 뺏기지 않을 거야.
여기에서 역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점프, 점프, 점프 한 번씩.
절대로!
Oh my god, you.
점프, 점프, 점프. 아! 아, 점프 안 눌려졌어요.
이번 맵은 뭔가 미로인 것 같습니다.
점프. 물리적으로 공격하지 마세요. 옆에 손잡거나 얼굴 비비지 마세요.
네.
<laughs> 솔직하게.
정정당당하게 하시기 바랍니다.
네.
<laughs> 자, 자,
오!
메가지가 일 등하게 해줄게요.
자!
아, 역전했어요.
통과했습니다. 역전했습니다.
아야.
좋습니다. 브라운지가 이번엔 꼴등하길 바랍니다.
스테이지 십일 바로 메가지가 말했던 그 악마의 맵이 돌아왔습니다.
아, 여자들이 방해. 나도 여자요. 난 할래요.
캐릭터
넌 남자 같은 여자야.
와, 깰 수 있었는데
전 승부 안 내래요. 전 승부 안 낼게요.
여러분 죽었는데 통과를 해서 깼습니다. <laughs>
전 안 할게요.
맞습니다. 원래 그렇게 하는 겁니다.
저 결승전 안 할래요.
죽었네요.
그럼 끝까지 안 할 겁니까?
네.
안 됩니다. 당신은 여태까지 끝까지 해왔지 않았습니다. 우와!
아니요, 이제 안 해요.
이 스테이지 십팔은 그거 뭔가 상자를 피해야 될 것 같아요.
저 이제 안 해요.
상자에 가니까 죽었어요.
여러분들 일 등 안 한다고 게임 나가는 브라운지 보셨습니까?
이게 바로 약육강식의 세계랍니다.
여러분, 저는 승부를 안 낼게요. 그냥 저 혼자서 깰게요.
어떡합니까? 핸드폰 배터리가 없습니다. 기다려주세요. 골든지 브라운지.
기다리는 게 아니라 못 가고 있습니다. 죽어서. <laughs>
네.
<laughs> 내가 일 등 할 거야. 내가 꼭 일 등 할 거야.
안 돼!
전 승부 안 내고 저 혼자 할게요.
네, 안녕히 계세요. 안 돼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지금 몇 스테이지입니까?
지금 계속 죽어서 못 가고 있습니다.
좋았습니다. 십이, 겨우 십이라고.
아, 또 이거 뭐야, 이거 팝업.
저는 십팔 스테이지입니다. 물고기에 다니까 죽네요.
여러분, 브라운지가 확실히 게임 지는 거 싫어하는 것 같습니다.
내가 꼭 일 등을 하고 말 거야.
오.
아, 이거 인간적으로 어떻게 지나가라는 거지?
아! 까! 오, 깼다.
버려!
깨때링,
버려!
나 승부 안
깨때링, 깨때링,
고정관념을 버려!
낼래요.
깨때링.
좋습니다.
꼴등 저 많이 해봤습니다.
아까
브라운지도 꼴등 한번 해보세요.
아니에요. 저 게임 안 한다고요.
이야.
치사,
저 혼자 게임할 거예요.
오케이!
치사하게 하지 맙시다.
내가 일 등이다!
브라운지의 인성을 보십시오. <laughs>
이십일이 끝입니다.
여기가 뭐 어떻게 가는 거지? 여기구나.
아, 아까 어떤 분이 여기에서 막힌 거군요.
여기가 길이 길을 미룬 것 같은데요. 길을 찾는 것 같습니다. 제가 한 번에 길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바로 여기입니다.
저는 골든지를 기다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골든지!
벌써 다 깼습니까?
네. 이십일이 마지막이더라고요.
저는 아직 갈 길이 멉니다.
어.
십칠 stays. 비? 비?
삑삑삑삑.
어? 문이 문이 닫혀 있습니다. 옆이었군요. 어, 여기는 박스가 많이 놓여 있는데 박스에 닿으면 죽을 것 같은데요.
박스 진짜 다 죽습니다. 하지 마세요.
저 혼자 승부를 내겠습니다.
네, 벌써 죽었습니다.
전 승부를 안 내고 저 혼자 할게요.
여러분, 브론즈가 협조를 안 해줍니다.
브라운지 수익 나면 같이 안 받을 겁니까?
협조 좀 부탁드립니다.
맞습니다. 협조 안 하면 수익을 안 주겠습니다. 그 만원짜리 한 어? 저기 사람이 보이는데요? 나 외로웠다고 사람들을 좀... 어? 저기 골든지입니다. 골든지 얼른 오세요.
저는 안 할래요.
여기가 끝인 것 같습니다.
얼른 배지 따세요.
스테이지 클리어!
야!
배지 획득!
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여러분, 여기가 방금 무슨 맵이었죠?
그럼 안녕! 여기가 바로 오징어 맵.
오징어, 오징어 맵 <laughs> 클리어. 여러분, 안녕히 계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
안녕.
네.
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재미, 네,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안녕히 계세요.